삼십구 번 보기를 바탕으로 사례를 분석한 거래. 여기서 중요한 말은 이거야. 요 안에서 해결하는 거야. 알았지? 어? 응. 앞말의 끝소리와 뒷말의 첫소리가 만나는 상황이래. 오, 이거 뭐 자음동화네? 맞잖아. 그지? 자음과 자음. 앞말의 끝소리가 연음되어 가운데 소리하고 만난대. 가, 연음되어 가운데 소리하고 만난대. 가운데 소리 만나는 거. 이거는 연음도 되지만 축약일 가능성이 커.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앞에 음운이 변했대. 어, 배웠는데 자음동화에 역행이지, 그지? 뒤에 음운만 변했대. 이건 이 순행이야. 그 다음에 모두 변하면 이건 상호동화가 되겠지, 그지? 상호동화. 됐지? 응. 자, 그러면 적절하지 않은 거. 마천루, 마천루, 마천루. 이렇게 발음해야 되겠지? 응? 마천루. 이렇게 발음하나? 마철루. 아, 마철루로 발음하네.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마철루가 돼야 되겠네. 음. 왜냐면 루로 끝났기 때문에 바뀌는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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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역행이지, 그지? 그리고 유음화지, 유음화. 음. 그러면 기역이면서 기역. 앞말의 끝소리와 뒷말의 첫소리가 만나가지고, 앞말의 끝소리와 뒷말의 첫소리가 만나가지고, 어, 유음화가 일어났네. 자음동화 중에 유음화에 해당된다. 맞지, 그지? 음. 그 다음에 A에 해당된다. 앞에 바뀌었어. 목덜미, 목덜미. 목덜미는 기역이면서 B에 해당된다. 일단 뒤에 거가 바뀌었기 때문에 B는 맞았어. 그럼 기역인가 볼까? 기역과 디귿이 만나서 바뀌었네. 쌍디귿으로. 교체현상이야, 교체현상. 이해됐어? 음. 교체현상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음. 여기 지금 앞말과 요런, 요런, 요런 부분이 자음동화 설명하는 건데, 교체. 그러면 얘는 된소리 대기네, 그지? 된소리 대기도 포함시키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박람회 양쪽이 다 바뀌었네. C가 나와야 되겠지, 그지? 기역과 리을이 만나서 박람회 이렇게 바뀐 거야. 둘 다 바뀐 거 맞지, 그지? 쇠붙이. 요거는 구개음화 니은이고요. 앞에 게 바뀌었나? 맞죠. 자, 이거 물어보면 선생님 봐. 여기에서 앞에 게 바뀌었다는 얘기야. 쇠는 그대로니까. 뭐 잘못해갖고 뒤 그러면 안 돼요. 두 번째 글자니까 뒤 그러면 안 된다고. 음. 사 번이네. 땀바지 니은이면서 C가 아니고요. 똑같아. 쇠붙이하고 똑같아. 앞에가 바뀐 거야.
정답은 오 번이지. 그럼 선생님이 아까 여기 지금 기역이 자음동화라고 그랬는데 자음동화에 해당돼. 근데 이제 자음의 받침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교체현상을 얘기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알겠지? 그다음 니은은 앞말의 끝소리가 연음되어서 뒷말의 가운데 소리와 만나는 게 만나는 게 구개음하고 교체현상을 말하고 있다. 구개음화가 교체되는 거야. 그러니까 구개음화를 니은처럼 말할 수도 있다는 거야. 요걸 알아둬야 돼요. 자음동화나 된소리 대기를 기역처럼 말할 수도 있다는 거야. 알겠지? 다른 표현들을 많이 알고 있어야지 나중에 헷갈리지 않지. 정답은 오 번.
네.